신림역까지 먹혔는데 서현역 사진국이니까. 아, 그래요? 안 그래도 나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근데 우리 엄마가 정답을 얘기했어. 뭐라 그랬게? 내가 엄마한테, 엄마, 그, 속된 말로 미친놈들이 미친놈들 보고서 모방 범죄를 할 확률이 굉장히 요즘 높으니까 조심조심 하셔라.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뭐라 그랬게? 방금, 방금 전화했거든? 뭐라 그랬게? 우리 엄마, <laughs> 아니 뭐 별 얘기 아니야. 우리 엄마가 한 말은, 예, 내가 조심한다고 막아지니? 그거였어요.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확률상으로 내가 어떤 그런 칼부림 사건의 피해자가 될 확률은 상당히 낮죠. 뭐 교통사고나 이런 것들보다도 낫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이제 그런 것들이 나에게 발생할까봐 무서워서 어딘가 사람이 많은 곳에 방문하지 못하는 것은 사실 이제 합리적이지는 않는 그런 생각인 거죠. 그래서 사실 그래 우리 엄마 현명하구만 이제 이 생각을 했어요. 나도 무서웠거든. 나도 신림역 때 무서웠고 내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신림역은 얼굴을 아는 사람이 피해자였고 아무래도 그 감정적으로는 불안할 수밖에 없죠. 어, 누구에게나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인과관계가 없다. 자, 우리가 평소에 맞게 되는 그런 죽음. 예를 들어서 보복으로 뭔가 이렇게 당했다. 혹은 어떤 이유로 내가 이렇게 됐다. 혹은 전쟁으로 내가 그- 어떻게 됐다. 이런 것들은 이유가 있, 그런 어떤 논리적인 이유가 있죠. 논리적이라기보다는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하여튼 그 인과관계가 좀 명확하죠. 근데 이런 어, 묻지마 같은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없어요. 너무 랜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감정적으로 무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신림역 사건이나 서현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봤을 땐 도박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렬한 거예요. 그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근데 좀 이제 다른 건 도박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기대감이 강렬한 거고 확률은 낮음에도 우리가 그렇게 느낀다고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시- 이런 묻지마 사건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 이것도 굉장히 낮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일어날 것 같다라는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그 반면에 도박과 반대되는 거 뭐 있어요? 예금 뭐 이런 거 있죠. 내가 돈을 착실히 모아서 저금하고 뭐 이런 것들. 인과관계가 있죠. 근데 마찬가지로 어떤 예를 들어서 내가 전장에 나갔어. 전장에 나가서 뭐 전쟁에 있는 그런 기간이 굉장히 오래됐어. 그러면 사실 그 확률을 착착착착 이렇게 쌓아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뭔가 그런 이제 생을 마감했다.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뭐 크게 이상하진 않구나, 어, 충격적이진 않구나, 라는 반응을 보이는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갑자기 랜덤하게 사람이 어떻게 됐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 무서움을 느끼죠. 뭐 이런 것도 뿐만이 아니라 그런 사건 사고들 있죠. 뭐 오송역 사건이라던가 뭐 더 옛날로 올라가면 세월호 사건이라던가 뭐 어떻게 이렇게 허무하게 누구도 그 인과관계를 예측하기가 어려웠잖아요. 예상이 안 됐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굉장히 공포감을 주죠. 나에게도 저런 일이 분명 일어날 수 있어. 성난 살 때 서현역 사건, 저것도 어, 그렇죠. 사실 나는 나도 그런 게 있어요. 서현역 사건보다 신림역 사건이 더 무서워. 왜냐면 나는 서현역에 가본 기억이 없어. 뭐 살다가 가봤을 수도 있고 지나쳤을 수도 있겠는데 몰라. 저 에이케이 플라자가 있는지 뭔- 뭔지도 난 몰랐어. 신림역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보라매 쪽에 갈 일이 있었거든. 보라매 바로 옆이잖아, 신림역이. 못 가겠어. 무서워서. 무섭다기보다는 뭔가 그 감정이 동화가 될까봐 못 갔어요. 지난주에 갔나? 지지난주에 갔나 그랬었거든요. 못 가겠더라고. 뭔가 더 이제 실감나고 생생하고 그런 것들. 극단적인 불행도 로또 당첨된 확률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놀랄만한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근데 사람이 계속해서 합리적으로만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우울하고 불안하고 어, 과도하게 우울하고 과도하게 불안하고 이런 거 다 비합리적인 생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날 싫어할 것 같아서 저는 우울해요. 비합리적이에요. 굉장히. 그렇지 않거든, 사실은. 근데 어, 그런 비합리적인 신념이 감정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우울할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거죠. 말을 횡설수설했는데 찰떡같이 알아들었길 바래요.